함께 기도하심으로 오늘 주시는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말씀 앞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15장의 말씀을 우리 씨앗 공동체의 식구들과 함께 읽고 묵상하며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저희들을 깨닫게 해주시고 순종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자리 가운데 우리가 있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우리 씨앗교회 식구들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도 삶 속에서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 하나님을 소망하는 믿음, 기다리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씨앗교회 식구들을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하실 말씀은 열왕기상 15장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이 왕이 된 지 18년이 되던 해에 르호보암의 아들 아비암이 유다의 왕이 됩니다. 아비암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아버지의 악행을 그대로 답습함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했던 다윗을 기억하신 하나님이 그의 후손들에게 견고한 왕권을 보장해 주셨지만 솔로몬을 시작으로 르호보암, 아비암까지 계속해서 악의 내리막길을 걷고 있었던 것입니다. 왕으로서의 아비암의 삶은 3년 만에 끝이 나고 그 뒤를 이어 그의 아들 아사가 왕이 됩니다. 아비암의 뒤를 이어 그의 아들 아사가 왕이 되고 또 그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가 이어집니다. 하나님의 평가는 정직함으로 행하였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와 다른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모든 우상을 폐기합니다. 심지어 아세라상을 세운 자신의 할머니 마아가를 태후의 자리에서 쫓아내고 아세라상을 찍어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라 버립니다. 성경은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하나님 앞에 온전하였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왜 산당은 없애지 않은 것인지 의문입니다. 아사와 북이스라엘의 왕 바아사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었습니다. 바아사가 사람들이 유다 왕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세웁니다. 이에 아사는 아람의 왕 벤하닷에게 은과 금을 바치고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와의 약조를 파기하고 자신을 도울 것을 제안합니다. 이를 받아들인 아람의 왕 벤하닷은 이스라엘의 성읍들을 치고 라마의 건축은 중단됩니다.
이 틈을 이용해 아사왕은 라마의 건축자재들을 가져오게 하고 그것으로 베냐민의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합니다. 아사왕이 나이 들어 세상을 떠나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 됩니다. 여로보암의 뒤를 이어 그의 아들 나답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년 동안 다스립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그 또한 여로보암과 마찬가지로 악을 행하였고 이스라엘로 하여금 범죄하도록 행하였습니다. 잇사갈 지파의 바아사가 역모를 일으키고 결국 나답은 바아사에 의해 죽임을 당하고 바아사가 새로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왕이 된 바아사는 여로보암의 집안의 모든 사람을 죽이는데 성경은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라고 기록합니다. 그 이유는 여로보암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고 이스라엘로 하여금 죄짓도록 만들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또한 기록합니다. 역모를 통해 왕이 된 바아사는 이스라엘을 24년 동안 다스렸지만 그 역시 여로보암의 길을 벗어나지 못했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왕으로 기록됩니다. 오늘 성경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여러 왕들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 중에 하나님으로부터 악하지 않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했다고 기록된 왕은 단 한 사람이었습니다. 누구입니까? 유다의 왕 아사입니다. 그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 우상을 파괴하는 등 신앙의 걸림돌을 제거하는 일에 앞장섰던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왕들은 여전히 악을 행하고 죄를 짓는 일이 전부였습니다. 아사왕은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과 같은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어둠에 묻어가는 삶을 살 것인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빛의 자녀로 살 것인지를 묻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거절하게 만들고 예배를 멀리하게 만들며 하나님을 향한 기도를 멈추게 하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이 곧 우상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사왕처럼 과감하게 제거하는 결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런 결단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보시기에 신앙의 걸림돌과 우상이 우리 삶 속에 자리 잡고 있다면 그 뿌리까지 뽑아낼 수 있는 결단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씨앗교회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